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백지 슬라이드를 디자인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었던 테마 파일을 불러와 적용을 하면 우리가 만든 제목 파일 디자인에 따라 바로 레이아웃이 변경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PPT 초기 설정 테마와 마스터 슬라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파워포인트를 처음 깔고 처음 실행시키면 이렇게 하얀 바탕화면에 덩그러니 제목만 넣으라는 화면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파워포인트를 사용할 때 참 황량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일을 하다 보면 슬라이드를 만들 때 정해진 양식이 있어서 정해진 양식에 맞춰서 편집을 해야 되는 일이 많은데 매번 문서를 만들 때마다 양식을 맞추는 것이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식에 맞춰진 마스터 파일을 하나 만들어 두고 필요한 슬라이드를 복사해 와서 내용을 바꾸는 방식으로 자료를 만드는 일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정해진 문서의 양식이 있을 경우에는 이 양식을 미리 만들어 두는 방법인 슬라이드 마스터와 그리고 그 양식을 저장해 두고 재사용할 수 있게 하는 테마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는 기본적으로 보기 메뉴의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볼 수 있고 이 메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마스터가 제대로 저장된 파일은 테마에서 저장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만든 테마를 가지고 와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었던 아까의 흰 페이지에서 슬라이드 마스터를 통해서 기본적인 양식을 만드는 작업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면 이 슬라이드에 대한 슬라이드 마스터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가장 위에 있는 이 슬라이드가 마스터 레이아웃을 뜻하고 이 마스터 레이아웃이 가장 기본이 되는 슬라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부에 있는 각각의 슬라이드들은 고유의 이름을 가진 하나하나의 레이아웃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자료를 만들 때 사용하는 레이아웃은 아래에 있는 레이아웃을 가져가게 되지만 이 레이아웃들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포맷은 제일 앞에 정해져 있는 마스터 레이아웃에서 대부분 정해지게 됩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인 마스터 레이아웃에서만 활성화되고 고를 수 있는 버튼이, 명령 버튼이 마스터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이 마스터 레이아웃에서는 제목, 텍스트, 날짜, 슬라이드 번호, 바닥글에 대한 것을 개체 틀을 사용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요 5가지 버튼이 모두 사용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 제목과 바닥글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잔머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잔머리 기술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부분들이니 항상 체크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스터 레이아웃의 텍스트 개체 틀을 보면 각 단계별로 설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다섯 번째 단계까지의 글꼴 형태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 내용도 글머리 기호를 바꾸게 되면 이 하에 있는 모든 레이아웃에 같은 기준이 적용되게 됩니다. 제일 큰 1단계는 이 점으로 표시하고 2단계는 했을 경우 지금 저는 슬라이드 마스터의 마스터 레이아웃 첫 번째 페이지만 바꿨는데 이 바뀐 내용이 요 아래에 있는 다른 텍스트 개체 틀을 사용하는 모든 내용에 같은 형식으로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된 내용은 마스터에서만 그렇게 적용이 된 것이 아니고요. 일반 본문 페이지에서 지금 슬라이드를 하나를 더 추가하고 이 슬라이드에 내용을 집어넣더라도 1단계 그리고 그 다음 엔터를 친 다음에 여기서 수준을 하나를 더 낮추는 게 탭 버튼을 누르면 2단계로 내려갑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마스터에서 정해진 글머리 형태가 변경되어서 한꺼번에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 슬라이드에서 또 설정할 수 있는 것은 그뿐만이 아니고 여기 있는 색상의 구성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슬라이드 마스터에 있는 위에 있는 이 색은 색 구성표를 뜻하는데요. 이 구성표에 들어가면은 요 여러 가지 색깔 조합을, 색깔의 구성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을 들어가게 되면 이 테마 색의 구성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설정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색깔의 기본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강조 6에 있는 초록색을 예를 들어서 다른 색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강조 6이라고 바뀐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서 저장이 되게 되고, 마스터 보기에서 나가서 보면 어떤 글꼴을 만들거나 글씨를 만들 때 글자 색깔을 만들거나 할 때 여기에 있는 색깔 구성표를 보면 맨 오른쪽에 있던 기존의 녹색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색 구성을 바꾸게 되면 여기에 있는 테마 색의 구성 자체가 바뀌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눈여겨서 볼 항목이 여기 있는 글꼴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글 상자를 만들 때 항상 맑은 고딕이 글씨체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 기본값을 바꿀 수 있는 곳이 여기 있는 글꼴입니다. 이 글꼴을 누르게 되면 여기 아래 글꼴 사용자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사용자 지정을 누르게 되면 저장을 하는 순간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 있는 글꼴들이 다 바뀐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실제 글꼴을 들어가서 보면 여기도 기본적으로 테마 글꼴이라고 해서 가장 위에 있는 네 가지 글꼴이 방금 설정한 영문 글꼴과 한글 글꼴로 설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자주 사용하는 글꼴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가 훨씬 편해지게 됩니다. 마스터 레이아웃에서 이제 제가 자주 사용하는 형태로 좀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목을 이와 같은 형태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형태로 설정을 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두면 그 아래에 있는 기존의 양식들도 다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목 스타일 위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고 바닥글 위치가 우측 하단으로 아까 전에 설정했었던 마스터 슬라이드에 있는 레이아웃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제목 슬라이드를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슬라이드를 편집하면서 한 가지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삽입하는 개체는 개체 틀이 있고 개체가 있습니다. 개체 틀은 슬라이드 마스터에 있는 개체 틀 삽입을 통해서 삽입을 시킬 수가 있고, 개체는 삽입에서 우리가 기존의 그림이나 도형을 그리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 개체와 개체 틀의 차이는 개체 틀을 입력을 했을 경우에는 원래의 슬라이드로 돌아갔을 때 그 값을 편집할 수가 있지만 개체를 입력하게 되면은 마치 배경과 같이 입력이 되어서 절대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슬라이드 기본 화면인 일단 타이틀 이미지를 집어넣겠습니다. 이건 지금 개체 틀이 아닌 개체로 삽입을 했습니다. 개체로 삽입을 하고 이 화면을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빠져나가서 제목 슬라이드로 보겠습니다. 제목 슬라이드에 보면 방금 집어넣은 이미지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이미지를 아무리 고르고 편집을 하려고 해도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의 배경처럼 녹아 들어가 버린 형태입니다. 슬라이드 마스터의 이와 같은 특성을 이용하면 내가 웬만해서는 절대 바꾸지 않는 문구나 그림, 틀이 있을 경우에는 슬라이드 마스터에 바로 집어넣음으로써 다른 사람이 수정하거나 편집이 잘 안되게 또 동일한 위치에 항상 그 값을 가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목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제목 페이지 레이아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레이아웃은 보시는 것처럼 다시 슬라이드 마스터를 빠져나가서 보면 이렇게 개체로 삽입한 이 글씨들과 그림들은 편집이 불가능하고 개체 틀로 삽입한 이 부분만 클릭해서 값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의 메뉴에서는 따로 표시는 되어 있지는 않지만 도형의 기본 형태도 마스터에 저장해 둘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선 삽입을 통해서 도형을 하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려지는 도형이 이렇게 안에 파란색으로 표시가 색깔이 칠해지고 외곽선이 짙은 파란색으로 얇게 칠해지는 형태인데, 이것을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형태가 있다라고 할 경우, 예를 들어서 채우기 없음에 선은 빨간색으로 하여 굵기도 두껍게 해 두어 이걸 주로 강조하는 영역을 표시하는 데만 쓰고 이와 같은 도형을 자주 쓴다고 할 경우에는 이 도형을 하나를 만들어 둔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기본 도형으로 설정했습니다. 이 기본 도형으로 이제 설정을 해 두게 되면 이후로 이 도형이 아닌 다른 도형을 그리게 되더라도 이 도형의 기본 형태는 투명한 색깔의 선 색깔은 빨간색 그리고 두껍게 이렇게 표시된 형태가 기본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별거 아니란 별거 아니지만 도형을 그릴 때마다 색깔 바꾸고 선 모양, 선 색깔 바꾸는 단순 작업을 훨씬 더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제목 슬라이드 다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 이제 본문 슬라이드도 편집을 보통을 할 건데요. 이렇게 구분 슬라이드를 만들고 새 슬라이드를 추가한 다음에 이 레이아웃을 보면 지금 제가 편집했던 것처럼 기존에 있던 레이아웃들은 모두 없어지고 남긴 레이아웃들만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새로 정리했던 콘텐츠 2개짜리 레이아웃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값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고 보니 좀 배경이 너무 밋밋한데 이 배경도 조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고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배경 서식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 배경 서식에서 일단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좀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전에 한번 설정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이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선형 대각선을 해두고 요 흰색에서부터 회색으로 조금씩 진해지는 형태로 요와 같은 레이아웃을 넣어두면 조금 더 보기가 편한 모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마스터 보기를 닫으면 지금 적용된 내용이 마스터로 적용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정리된 슬라이드 마스터는 테마로 저장해 두고 필요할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메뉴 중 디자인에 들어갔을 때 여기 테마에 있는 아랫 방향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쭉 확장이 되고 현재 테마를 저장을 하게 되면 지금 만든 작업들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업무의 잔머리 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두면 나중에 새로운 파일을 열었을 때, 예를 들어서 새로 만들기에 아무것도 없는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었을 때 새 슬라이드가 있을 경우 디자인에 우측 아래 버튼을 누른 다음에 테마 찾아보기를 해서 아까 저장했었던 경로를 찾아 들어가면 저장된 테마 파일을 다시 불러올 수가 있고요. 이 파일을 적용하면 아까 만들었던 제목 페이지가 바로 적용이 되면 물론 새 슬라이드를 추가했을 때 이 슬라이드의 레이아웃이 우리가 만들었던 레이아웃으로 똑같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테마 파일은 여기 이쪽 메뉴에 들어가면 이렇게 사용자 지정 테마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만들어진 테마에 다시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기본 테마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테마로 설정을 해주게 되면 이후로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웠을 때 컨트롤 N을 눌러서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웠을 때 기본적으로 이 슬라이드 양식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자 자기의 업무에 맞는 양식으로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어서 테마를 설정해서 저장해 두면 작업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